음, 이모.
응?
엄마 다
봄이 뭐 하는 거예요? 와, 너무 멋있다.
엄마, 나 이거 좀 도와줘. 이모, 나 이거 좀 해줘.
왜 해조로 바뀌어? 도와달라며.
도와줘.
도와줘? 그럼 이모 뽀뽀해줘. 뽀뽀.
어.
뽀뽀. 음. 알겠어, 이모.
안녕하세요, 루미입니다. 오늘은 호이안에서의 삼 일째 아침입니다. 저희는 오늘도 조식을 먹으러 조식당에 왔습니다.
할머니. 그래서 오늘 비 와서 우리 어떡해?
정말 속상하지만 오늘도 아침부터 비가 왔어요.
우리 오늘 그러면 거기 못 갈까? 안방비치 언니?
오후에 가는 게 낫지 않아?
오후에?
어제도 날씨가 안 좋아서 안방비치를 못 갔는데 일단 오후까지 기다려보고 갈 예정입니다. 저희는 좀 쉬다가 카페를 갈 겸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할머니가 지나가는 소리로 아오자이를 말씀하셨는데 근처 카페에서도 대여가 가능하다고 해서 그 카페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나무. 그니까 예쁘다. 이게 뭐지? 아, 근데 좀 징그럽게 생겼다. 무섭게 생겼어.
간밤에 비가 왔는지 꽃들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어. 엄마 여기래. 어, 저기 물고기 화살표 있는데.
오늘 방문할 카페는 놈카페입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카페지만 투본강 바로 앞에 있는 아기자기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이 층인데요. 밖으로 아주 작은 루프탑이 있습니다. 근데 당장 비가 와도 이상하지 않을 날씨네요. 그리고 이 층에서 아오자이 대여가 가능합니다. 성인 일 인당 하나로 약 칠천오백 원 정도였어요.
이렇게 시스루도 있다.
지난번에는 한시장에서 아오자이를 맞췄는데 한 번 입고 버렸거든요.
아?
그래서 이번에는 대여만 하기로 했어요.
어, 일단 이거 입고 시키자, 언니. 골라보.
전에 입은 거랑은 좀 다른 느낌으로 입으려고 합니다.
이거 입을까, 이런 거?
할머니 건 이거.
할머니는 보라색 아오자이를 고르셨어요.
<gasps> 너무 예뻐. 어떡해.
아우, 이뻐. 할머니도 이쁘지?
공주님이다.
그리고 보미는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을 입었습니다.
귀여워.
그리고 이건 제가 고른 아오자이입니다.
그니까 나가서 찍어야지.
코에도.
손 좀 다 대접 닦아줘.
아, 보미가 할 수 있어요, 언니라서.
저희는 커피를 다 마시고 산책을 할 겸 나왔습니다. 이곳은 기념품을 파는 매장인데 예쁜 포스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이 세 가지 포스터가 예뻐서 고민을 했는데 결국 제일 왼쪽 포스터를 구매했습니다.
색깔이.
그리고 여기도 세라믹 코스터가 엄청 많았어요. 이건 그냥 벽에 붙여놔도 예쁠 듯 합니다. 이곳은 일본 다리인데요. 안쪽으로는 작은 사찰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티켓을 끊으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지만 작은 사찰이 전부라 저흰 따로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리고 지나가다 옥수수를 파셔서 사 먹었는데 쫀득하고 달짝지근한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엄마 하나만 띄워주면 안 돼?
향기가 나.
그래? 무슨 향기가 나? 아, 아저씨.
지나가는 골목골목이 예뻐서 사진을 찍어도 좋겠더라고요.
예뻐요, 예뻐. 웃어요. 웃어요. 아니, 손 이렇게 넓게 펴보세요. 네, 좋아요. 하늘 한번 보세요. 살짝 밑으로. 어, 좋아요, 좋아. 자, 이제 할머니. 할머니 웃어요. 예뻐요, 예뻐. 웃어요.
웃어.
웃어. <laughs> 할머니 위에 하늘 봐봐요. 손을 가르쳐봐.
저렇게.
음, 예뻐요. 눈 뜨세요. 됐어요. <laughs>
오늘 점심은 윤식당이라는 한식당에서 먹을까 합니다.
아? 물어볼까?
거기
다른 식당은 물도 사 먹어야 했는데 여긴 한국 식당이라 그런지 물도 공짜로 줬어요.
보세요. 나는 오늘 김치를 먹을까?
간된장도 있어. 그러니까 간
아, 물티슈도 있네.
주셨어.
먼저 시킨 음식은 짬뽕라면입니다.
매운 거에 매울라면.
안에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얼큰하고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김치찌개랑 우렁 강된장 쌈밥, 된장찌개를 시켰어요. 저는 해외여행에 와서 한식을 먹은 적이 없었는데 먹으니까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요.
엄마, 쌈이 이렇게 커.
한번 찍을래, 언니? 응. 엄마, 우리 스티커 사진 찍고 가자.
그리고 가는 길에 인생 네컷을 발견했어요.
어떻게든 찍어봐야지.
호이안에서 인생 네컷을 만나니까 반갑더라고요.
할머니는 이거 미키마우스.
어렵지? 봄이 근데
아니야, 잠깐. 어, 십구 분.
얼른 봄에 안 오지.
사.
나왔다. 봄이야, 나왔다.
정신없이 찍었는데 결과물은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이거는 안 되나 봐. 잘 나왔네. 됐어요. 봄이야, 여기 좋아? 좋아? 안녕. 아, 예쁘다. 일로 와.
저희는 리조트에 돌아와서 좀 쉬다가 안방비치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벨마리나 리조트에서 안방비치까지 가는 무료 셔틀이 있어요. 저희는 오후 세 시 마지막 셔틀을 탔는데요. 그래서 올 때는 택시를 타고 와야 합니다.
봄이야, 오늘 아주 잘 잤지? 낮잠을 아주 잘 잤어요. 우와, 소를 탔어.
리조트에서 안방비치까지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할머니 파도 봐.
세상에.
아쉽구만. 우와, 우와, 여기까지 온다. 아? <laughs> 봄이야, 내려와봐.
날씨가 좋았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겠지만 지금 이대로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웃어요. <laughs> 예뻐요. 좋아요, 좋아요. 와! 엄마 여기까지 와.
여기는 라플라주라는 곳인데요. 많이들 가는 곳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배가 고프진 않아서 간단히 시켰습니다.
알겠어요. 이모, 이거 맥주 한 잔만 하고 갈게요. 맨 위에. 근데 이거 왜 추워가지고. <laughs>
안방비치를 뒤로 하고 다시 리조트로 갑니다. 여기는 리조트 바로 앞쪽에 마사지샵인데요. 발이 좀 아파서 간단하게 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마사지로 피로를 풀고 소원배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저희는 다섯 명에 이십만 동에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원등은 따로 구매하셔야 해요.
와, 배 탔다.
저희는 오후 여섯 시에 배에 탑승을 했어요. 이때가 사진 찍기에도 좋더라고요.
위험해서. 물이다.
그럼 저희와 함께 주변 경치 구경해 보실까요?
머리, 응.
으아.
안녕.
봄이 안녕 해줘.
음, 님이. 자, 우리 엄마 건강하고, 우리 가족 건강하고, 자, 별님이 올해 순산하고, 우리 봄이도,
응. 네. 네.
얘도, 얘도,
금님이는 예쁜 이세가 꼭 있기를 바라면서,
네.
얘도, 얘도, 얘도,
자, 대박나게 해주세요.
예.
얘도 했어?
<laughs> 말하면서 빌어? <laughs> 엄마도 빌세요. 언니도 하세요.
나도.
우리 봄이 아프지 않게 고추기억 있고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됐어요.
지난번 여행에서도 소원배 탔던 기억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도 탔는데 역시나 좋네요.
여기도 가네.
다른 사람들의 소원도 저희 가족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예쁘지, 봄이야.
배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예뻐서 혼자 분위기에 잔뜩 취해 있었는데요.
얘가 하고.
어떻게 큰일 났다.
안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소원배님 덕분에 봄이는 다행히 잘 참았고 저희 가족도 소원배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어요.
아니, 저기라고 바보야. 할머니 조심.
배에서 내리니까 라이브 공연도 하고 있더라고요. 가는 길에 야시장에 들러서 야식을 사갈까 합니다. 우선 할머니와 봄이가 좋아하는 옥수수를 샀고 그리고 각종 꼬치들이랑 봄이가 고른 바나나 초콜릿 크레페도 샀습니다.
Thank you.
저희는 방에서 사온 야식을 먹는 중입니다.
이모는 옥수수가 제일 맛있어.
난 후대이가 제일 맛있어.
나 옥수수가 제일 맛있어.
나는 후대이가 제일 맛있어.
난 옥수수가 제일 맛있어.
그렇지.
천천히 먹어, 봄이.
엄마 줘, 이거.
할머니 말이 정말 맛있네? 음, 달콤해.
왜 저래? <laughs> 오빠, 이모가 옥수수 맛다, 맛있다 그랬지?
지지, 먹지 마.
<laughs>
오늘 밤 그냥 보내긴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음, 봄이 안 졸려요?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응, 그러게. 또 밤에 나오니까 또 야자 모양이야, 엄마.
호이안에서의 마지막 밤이 아쉬워서 밖에서 맥주를 마시고 들어갈까 합니다.
할머니, 우리 술, 술 냄새 나? <laughs>
아까 그럼 많이 사왔냐?
아니, 할머니 두 개밖에 안, 우리 한 캔밖에 못 마셨어.
맥주 두 캔으로 신이 난 엄마와 저는 호이안에서의 아쉬운 밤을 또 다른 맥주로 달래러 갑니다. 내일은 드디어 다낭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과연 내일은 얼마나 더 재미있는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laughs>
우와, 얘 봐.